안녕하세요. 빽언니입니다. 제가 주구장창 주장하는 게 며느리는 남이다 아닙니까? 남이니까 너무 며느리에게 뭐라고 하지도 말고 바라지도 말고 뭘 자꾸 해주려고 하지도 말고 해줬는데 돌아온 거 없다고 섭섭해 하지도 말라는 거죠. 그냥 내 아들의 아내로서 존중하고 예의를 차리고 지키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말은 며느리들에게도 하는 말입니다. 남의 집 딸이었다가 결혼 한 번으로 시가의 모든 일을 감당하러 총대 매지도 말고 의무도 안 하면서 들이대고 감나라 대추라 하면서, 대추나라 하면서 권리도 주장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법적으로 며느리는 가족이니까 재산권, 상속권 다 있죠. 가족 구성원으로서의 지위는 같습니다만 어디까지나 남편과의 혼인이 유지될 때에 한해서죠. 이혼이라도 하면 그냥 모든 관계가 남이 되는 관계입니다. 부모 자식의 관계는 호적에서 팔 수도 없어요. 하지만 며느리의 자격이란 건 이혼 도장 하나면 없어지는 겁니다. 가족증명서, 가족관계증명서에서 이름이 없어집니다. 며느리일 때 할 일과 안 해도 될 일을 정하고 주접싸거나 오버하지 말고 현명하게 처신하라는 뜻입니다. 며느리들이 특히 돈이 많은 시댁의 며느리라면 열심히 가족의 일원이기를 원하기도 하죠. 하지만 쥐뿔도 없는 시댁의 일이라면 며느리는 남이에요 라는 말을 선별적으로 환영하더군요. 가난한 시댁에게는 며느리는 남이다 라면서 거리를 두고 쌩까고, 뜯어먹을 거 많은 돈 많은 시댁에게는 며느리도 자식이에요 를 연발하면서 온몸으로 시전하는 여인들이 있어요. 시댁 쪽 사람들의 대소사에 깊이 발을 담그고 돕는다고 나대기도 하죠. 이런 며느리들이 문제인데요. 요즘 특히 집집마다 형수님들이 문제입니다. 방송인 박수홍과 축구선수 황의조의 형수들과 관련된 문제들로 최근 뉴스가 떠들썩한데요. 시동생들과 형수님들이 이렇게 여러 가지 문제를 꼬일 일이 뭐가 있을까요? 돈을 아주 잘 버는 유명한 시동생들이다 보니까 이런 거겠죠? 돈이 없는 도련님들이라면 뭐 돈 꿔달랄까 봐 겁나서 형수들이 도망다니느라고 바쁘셨을 텐데 말입니다. 박수홍 씨는 자신의 형 박모 씨와 형수 이모 씨를 대상으로 법적 대응까지 했는데 그 이유는 개인 자금과 기획사 자금 수십억을 횡령했다는 혐의 때문입니다. 박수홍 씨는 형과 형수에게 약 팔십육억 원의 손해배상을 청구했어요.
돈도 많다. 박수홍 씨의 형수는 박수홍의 사생활에 대한 허위사실을 유포해 명예훼손 혐의로 기소까지 되었습니다. 이에 형수는 자신의 행동이 비방 목적은 없었다고 주장하고는 있다고 합니다. 근데 아주 작은 얘기도 크게 소문이 나는 연예인들의 입장에서는 누군가가 그것도 내부인이 가족이 뭔가 이렇게 얘기하면 굉장히 사실로 들릴 수 있기 때문에 형수는 잘못한 거 맞는 것 같아요. 이 외에도 박수홍의 친형은 박수홍의 개인 통장에서 매일 팔백만 원씩 인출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박수홍 모르게 했다는 거겠죠. 박수홍과 그의 가족 간의 심각한 분쟁이 뉴스에 그대로 드러났는데 부모님들도 형과 형수 편에서만 말하기도 해서 박수홍이 고아가 된 기분이다 라는 말을 하면서 괴로워하기도 했어요. 박수홍은 미성년자도 아닌데 자신은 돈만 벌고 그 돈이 어떻게 쓰였다는 걸 전혀 모르지는 않았겠죠. 저 빽언니의 뇌피셜이지만 박수홍은 대략 알고 있었을 것 같은데 뚜껑을 까보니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 하는 입장이겠죠. 자기도 이제 사랑하는 여인이 생겨서 결혼도 해야 되고 자신이 번 돈은 더 이상 자기가 모르게 막 움직여서는 안 되잖아요. 자기 스스로 그 권리를 찾고 해야 하니까 이제 그걸 권리를 가져오고 싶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싸움이 시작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집안을 일으킬 정도로 돈을 많이 번 박수홍을 두고 형의 가족이 기획사를 차려서 매니징도 해주고 거기서 번 돈으로 뭐 법인 만들어서 했겠죠. 합법적으로 쓰기도 하고 마구 퍼다 쓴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당신들이 나를 도우면서 살았던 것으로 치지만 나도 이제 장가도 가야 되고 내 인생 내 가족을 주도적으로 거느려야 하니까 이제 손 떼주세요. 내 수입은 내가 알아서 사용할게요. 라는 입장이었을 텐데 그걸 쉽게 그래라 이러고 내주지는 않았겠죠. 뉴스의 흐름을 보니까 그랬던 것 같아요. 돈 문제 같아. 어쨌든 돈이 얽힌 관계는 부모, 자식, 형제 사이라고 해도 정확하게 나누고 갚거나 확실히 하지 않는 한 깔끔해지기가 힘들어요. 뭉개지 않아야 해도 오히려 가까울수록 돈 문제는. 자, 다음은 오늘도 뉴스에 나온 축구선수 황의조 사건입니다. 황, 이게 되게 희한해요. 황의조 씨 형수가 황의조 <laughs> 선수 개인적으로 소장했던 성관계 영상을 유포한, 협박한 혐의로 구속되었어요. 근데 형수 이 씨는 한때 황의조 씨의 매니저였다고 해요. 근데 지난해 유월 자신이 황의조의 전 연인이라고 주장하는 누리꾼이 황의조와 다른 여성의 성관계 장면이 담긴 동영상을 인스타그램에 올리고 황의조를 협박하면서 이 사건이 시작됐는데, 황의조를 직접 협박한 계정이 네일숍에서 사용되고 있던 황의조 선수의 형수였다는 게 논란의 시작이에요. 엘지 유플러스 꽂았다. 걔네들 해킹 당한 적 딴 사람들도 많다. 뭐 이러면서 얘기했는데, 형수는 자신이 한 게 아니라 폰을 해킹당했다고 주장했고 선수의 사생활 관련 게시물 올리고 협박한 혐의도 없다. 난 해킹당했다. 내 폰이 나도 모르게 막 움직여서 올린 거다. 이렇게 해킹당해서 누군가가 했다. 영화에 나오듯이 그랬겠죠. 근데 형수는 경찰 조사에서도 줄곧 해킹당했다 말을 했지만 경찰은 포렌식을 통해서 해킹 흔적을 발견하지 못했다고 하며 지난 십이월에 형수는 구속돼 재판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 애초에 불법 촬영 자체가 문제이기 때문에 황의조 선수가 지난 십일월 달부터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되고 오늘 검찰에 불구속 송치됐어요. 황 씨는 경찰 조사에서 형 영상을 촬영한 사실은 인정하면서도 합의된 촬영이었다. 이런데 그 상대방은 합의된 촬영이 아니었다고 하죠. 근데 또 웃긴 건 변호인을 통해서 그 여자가 무슨 직업이고 혼인한 여자인 것처럼 슬쩍 이게 흘린 그런 혐의도 있어요. 그 이 차 가해 혐의까지 추가돼서 오늘 송치됐다는데 어쨌든 뭐 형수님들도 웃기지만 황의조는 이 시동생 도련님 황의조 되게 웃긴 것 같아요. 저런 영상을 찍는 것도 요상한 짓거리지 왜 저따위 짓을 하는지. 그걸 또 폰에 보관하고 있는 황의조도 웃기고 그건 또 형수 폰에 또 있어. 근데 그게 그죠? 형수가 그걸 또 네일샵에 들고 갔다 왜 또 해킹당해 마침? 참 정상인 듯 정상 같은 정상 아닌 얘기.